이천이십오년 유월 이십사일 재미로 보는 띠별 운세입니다. 먼저 쥐띠는요. 오늘은 새로운 시작을 하기에 좋은 날입니다. 그동안 망설였던 일들을 과감하게 시도해보세요. 예상치 못한 좋은 결과를 얻을 수 있을 겁니다. 금전운도 좋으니 작은 투자를 해보는 것도 괜찮습니다. 단, 인간관계에서는 약간의 갈등이 있을 수 있으니 주의하는 것이 좋겠습니다. 다음은 소띠입니다. 오늘은 차분하게 자신의 내면을 돌아보는 시간을 가지세요. 조급해하지 않고 꾸준히 노력하면 좋은 결과를 얻을 수 있습니다. 특히 건강에 유의하고 규칙적인 생활 습관을 유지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금전적으로는 지출을 줄이고 절약하는 습관을 들이는 것이 좋습니다. 호랑이띠는요. 오늘은 적극적인 자세가 필요한 날입니다. 목표를 향해 끈기 있게 노력하고 주변 사람들과 협력하면 좋은 성과를 거둘 수 있습니다. 다만 자만심은 금물, 겸손한 태도를 유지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금전운은 보통이지만 불필요한 지출을 줄이면 재물을 모을 수 있습니다. 토끼띠는요. 오늘은 휴식이 필요한 날입니다. 과도한 스트레스는 건강을 해칠 수 있으니 충분한 휴식을 취하고 재충전하는 시간을 가지세요. 특히 마음의 안정을 찾고 긍정적인 생각을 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금전운은 안정적이지만 큰 욕심은 부리지 않는 것이 좋습니다. 용띠는요. 오늘은 예상치 못한 행운이 따르는 날입니다. 새로운 기회가 찾아올 수 있으니 적극적으로 도전해보세요. 다만 주변 사람들과의 관계에 신경 쓰고 오해를 사지 않도록 주의해야 합니다. 금전운은 매우 좋으니 투자를 고려해볼 만합니다. 뱀띠는요. 오늘은 신중한 판단이 필요한 날입니다. 중요한 결정을 내리기 전에 충분히 생각하고 주변 사람들의 조언을 구하는 것이 좋습니다. 특히 감정적인 판단은 피하고 이성적으로 생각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금전운은 보통이지만 과소비는 피해야 합니다. 말띠는요. 오늘은 활기찬 에너지가 넘치는 날입니다. 하고 싶은 일들을 마음껏 시도하고 즐거운 시간을 보내세요. 특히 새로운 사람들과의 만남을 통해 좋은 기회를 얻을 수 있습니다. 금전운도 좋으니 적극적으로 투자 계획을 세워보는 것도 좋습니다. 양띠는요. 오늘은 긍정적인 마음가짐이 중요한 날입니다. 어떤 어려움이 있더라도 긍정적으로 생각하고 긍정적인 에너지를 유지하면 좋은 결과를 얻을 수 있습니다. 특히 주변 사람들에게 친절하게 대하고 칭찬을 아끼지 않는 것이 좋습니다. 금전운은 평범하지만 꾸준히 노력하면 재물을 모을 수 있습니다. 원숭이띠는요. 오늘은 변화를 시도하기에 좋은 날입니다. 새로운 분야에 도전하거나 새로운 사람들과 교류해보세요. 예상치 못한 좋은 경험을 할 수 있습니다. 다만 충동적인 행동은 피하고 계획적으로 행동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금전운은 보통이지만 불필요한 지출을 줄이면 재물을 지킬 수 있습니다. 닭띠는요. 오늘은 자신의 능력을 발휘할 수 있는 날입니다. 맡은 일에 최선을 다하고 주변 사람들에게 도움을 주면 좋은 평가를 받을 수 있습니다. 특히 꼼꼼하게 일을 처리하고 실수를 줄이는 것이 중요합니다. 금전운은 안정적이지만 과도한 욕심은 금물입니다. 개띠는요. 오늘은 휴식을 취하며 자신을 돌아보는 시간을 가지세요. 그동안 쌓인 스트레스를 풀고 마음의 안정을 찾는 것이 중요합니다. 특히 가족이나 가까운 사람들과 함께 시간을 보내며 소통하는 것이 좋습니다. 금전운은 평범하지만 지출을 줄이고 미래를 위한 준비를 하는 것이 좋습니다. 마지막으로 돼지띠입니다. 오늘은 새로운 시작을 준비하는 날입니다. 목표를 설정하고 계획을 세우는 시간을 가지세요. 긍정적인 마음으로 꾸준히 노력하면 좋은 결과를 얻을 수 있습니다. 특히 건강에 유의하고 규칙적인 생활 습관을 유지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금전운도 좋으니 작은 투자를 고려해 볼 만합니다. 오늘의 띠별 운세는 재미로 즐겨주세요. 여러분의 하루가 행복으로 가득하길 바랍니다.